자, 일 빼기 t, 일 플러스 t가 이 플러스 루트 삼이에요. 자, 일 빼기 t는 이 플러스 루트 삼 가로치고 일 플러스 t가 되겠습니다. 일 빼기 t, 어, 전개해보면 이렇게 뭐 여기 어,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전개해보자. 이렇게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의 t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그럼 요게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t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의 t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t로 묶어주면 삼 플러스 루트 삼의 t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일이니까 어, 일하고 얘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t라는 것은 삼 플러스 루트 삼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t 값을 다시 정리해보자. 삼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뭐를 곱해야 돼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해야 됩니다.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을. 자, 그래서 t는 구에다 삼 빼주니까 육, 하나씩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 두 개 곱해주면 삼이 되겠죠? 육분의 이거, 이거 지워주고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t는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몇 사분면각입니까? 음, 여기죠. all sin, 사인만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림 다시 그려보면 음, 마이너스를 없애놓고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마이너스는 필요 없죠. 원래 마이너스 값이니까. 그럼 얘가 제곱하면 구가 되고 얘가 제곱하면 삼이니까 십이죠. 사, 삼, 십이, 이 루트 삼이네요. 그러면 우린 지금 코사인 값이죠. 코사인 값도 마이너스죠. 원래 사인만 플러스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값인데 이렇게 돼서 이 루트 삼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루트 삼, 루트 삼까지 곱해줘서 얘가 삼이 돼서 이렇게 약분되니까 코사인 세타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